안녕하세요. 긍정확언으로 바뀐 삶의 최정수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일 월요일이고요. 긍정확언 오백육 일차입니다. 오늘 저희 첫째가 병원에 방문했는데 독감에 걸렸다고 합니다. 어저께 몸살 기운이 있다고 하던데 결국은 그게 독감이었네요. 병원에서 진료 확인서 받아가지고 지금 들어오고 있다 하니까 데리러 내려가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게 독감인지 몰랐는데 우리 둘째가 만약에 걸리면 이건 정말 큰일이거든요. 첫째는 그나마 초등학생이기 때문에 자기 스스로 컨트롤도 가능하고 약도 잘 먹기 때문에 조금 쉬면 나을 것 같은데 둘째 걸리면 어린이집을 안 가기 때문에 큰일 납니다. 오늘은 집에서 결과보고서 쓰면서 마무리 작업을 하고 나니까 아무래도 마음이 좀 편했습니다. 그래서 좀 휴식도 취하면서 그동안 못 봤던 그런 뭐 영상도 보고 영화도 보고 했는데요. 또 내일 또 이렇게 급박한 상황이 발생되고 내일 또 컨설팅이 있고 하다 보니까 또 일상으로 돌아가야 하네요. 휴식을 취하고 나서 또 독감이라는 나쁜 소식을 받긴 했지만 또 이것이 새옹지마가 될지 누가 알겠습니까? 모든 것을 다 좋은 일이 발생했다고 생각하고 넘어가야 하는 그런 마인드를 가져야 할 것 같습니다. 긍정을 외치고 마치겠습니다. 나는 매월 백오십 킬로미터를 달렸다. 난 내가 가진 경가지를 책으로 출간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